7번 원과 직선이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원과 직선이 만나려면 이렇게 직선이 원을 이렇게 관통을 해야겠죠. 그러면 원의 반지름 R보다 직선에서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 이 D가 더 짧아야 합니다. 지금 반지름은 보다시피 R제곱이 8이니까 2루트 2죠. 그리고 거리 D는 직선에서 원의 중심 마이너스 1,0까지의 거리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Y 넘어가주면 x-y 플러스 k는 0. 자, 거리 d는 루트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하면 1제곱 1제곱 2 나오죠. X에 마이너스 1, y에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빼기 0 플러스 k의 절대값 루트 2분의 절대값 k-1입니다. 이 값이 반지름 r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죠. 같을 때는 이렇게 접할 때가 되겠습니다. 자, 이 값이 반지름 2루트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만나겠네요. 그럼 루트 2 곱해서 절대값 k-1은 2루트 2 곱하기 루트 2 해주면 4 이하. 절대값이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절대값 떼면 마이너스 4 이상 플러스 4 이하. 양변에 1씩 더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3, 5. 따라서 k는 여기 둘 다 등호 들어가 있고 개수를 구하라 했으면 5에서 마이너스 3을 뺀 다음에 플러스 1 해주면 되죠. 총 9개입니다. 답은 5번입니다. 8번 양수 k에 대하여 원과 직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fk라고 할 때 f1부터 f5의 합을 구하시오. 자, 지금 k가 커지면 커질수록 원의 반지름이 커지기 때문에 직선과 만날 확률이 더 커지겠죠.
원의 중심은 0,0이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d를 먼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를 먼저 계산해 보면 루트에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분의 원의 중심은 원점이네요. 0, 0 대입해서 절대값 취하면 절대값 10 나옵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루트 25니까 5분의 10, 2가 나오네요. 자, 그런데 k가 1일 때는 반지름이 1인 원입니다. 원의 중심 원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2인데 반지름이 1이면 지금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K가 1일 때, k가 1이죠. K가 만약에 2면, K가 1이면 F1은 원과 직선이 만나는 점의 개수라고 그랬으니까 0이 되겠고요. K가 만약에 2면, 얘가 2면 반지름이 루트 2란 얘기죠. K는 R제곱 값입니다. 따라서 R이 루트 2가 되고 얘는 D보다 또 여전히 작아서 이렇게 만나지 않겠죠. 따라서 F2도 0이 되겠습니다. F3도 생각해보면 R제곱이 3이니까 R이 루트 3이어서 만나지 않겠네요. F3도 0이겠고 4를 계산해보면 R제곱이 이제 4니까 R이 2가 되겠네요. 반지름과 D가 서로 같으니까 이렇게 접하는 순간입니다. 따라서 만나는 점의 개수는 1개가 될 거고, 그러면 K가 5일 때는 반지름이 루트 5니까 거리 D보다 커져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반지름은 루트 5, 거리는 2 했으니까 이 경우에는 F5가 2가 되겠습니다. 교점이 2개 생기겠네요. 다 더해주면 답은 3입니다. 9번 원과 직선이 서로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만나게끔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면 원의 중심이 0,0이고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계산해 보면 네, d는 루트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1제곱 1제곱 될 거고요. 0,0까지의 거리니까 0, 0 대입해주면 절대값 2. 따라서 루트 2분의 2니까 루트 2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보면 결국 AB의 길이를 구할 건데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고 수선의 발을 내려 그으면 여기 요 길이도 똑같겠죠. AH랑 BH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따라서 여기 AH의 길이를 구해서 2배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 삼각형에서 생각해보면 여기가 H, 여기 O, 여기 A, 여기 루트 2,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반지름이죠. 반지름. 반지름은 루트 3입니다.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길이는 1이 되겠죠. 자, 1의 제곱 더하기 루트 2의 제곱은 루트 3의 제곱 나올 테니까요. 그러면 AH의 길이가 1이니까 AB의 길이는 2배 해주면 답은 4번의 2입니다. 10번 원 위에 1, 4, 5면에 있는 점 A, B에서의 접선이 직선 이것과 수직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 자, 이 직선은 기울기가 2분의 1이죠. X 플러스 1, 2y. 2 나눠주면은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일 테니까 기울기 2분의 1이네요. 수직이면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서 이 원 위에 있는 점 A, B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접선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이렇게 원이 있는데 여기 A, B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이런 접선을 구해주면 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 그래야 이 직선과 수직이 될 겁니다. 따라서 기울기가 주어지는 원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을 쓰면 되겠네요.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여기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으로 지나는 기울기 마이너스 2인 접선의 y절편은 마이너스겠죠. 그래서 우리는 1, 4, 5면에 있는 점 중에서니까 플러스인 것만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플러스 r, r은 지금 루트 10이죠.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공식에 그대로 적용한 겁니다. 루트 10에 여기 루트 5 나오네요.
마이너스 2x 루트 50이니까 5루트 2 나오네요. 지금 a 더하기 b 구하라고 그랬고, 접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는군요. 그러면은 지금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접점을 구하는데 포커스를 맞춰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는 원 위의 점이므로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0, 얘가 성립하겠네요. 그 다음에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에 의하여 여기 ax 플러스 by는 10을 만족하겠고, 이거 지금 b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10이고 b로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b분의 a x 플러스 b분의 10 나오죠. 아까 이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b분의 a는 2가 돼야겠네요. 그러면 a는 2b가 되고 a, 2b를 여기에 대입해서 ab 구하면 되겠습니다. 연립 2차 방정식을 풀고 있습니다. A 대신에 2b를 그러면 5b 제곱이고 b는 1, 4, 5면 위의 점이라고 그랬으니까 b는 양수가 되겠죠. B제곱이 2니까 루트 2, a는 여기다가 루트 2 대입하면 2 루트 2, 둘이 더해주면 답은 3 루트 2, 5번입니다. 11번 두 점 마이너스 4,0, 0,4와 원 위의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AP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 AB의 기울기는 보니까 1이고 그 다음에 P가 여기보다는 적어도 이쯤에 있어야 뭐 도형의 넓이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 AB를 지나는 직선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점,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점을 P로 잡았을 때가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크겠죠. 왜냐하면 AB를 밑변으로 한다면 밑변의 길이는 일정할 테니까 높이만 최대가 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 위에 있는 점들 중에서 선분 AB로부터, 여기서는 뭐 직선으로도 생각해야겠네요. 두 점 AB를 지나는 직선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점까지의 거리를 계산해 줘야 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AB를 지나는 직선에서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더해주면 되죠.
자, 이 길이는 이 길이에다가 반지름만큼 더해주면 됩니다. 먼저 D를 구하고 R을 생각해보면 D는 자, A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아까 기울기가 X의 증가량 4분의 Y의 증가량 4, 기울기 1 나왔었죠. 그러면은 뭐 Y는 기울기 1, 그 다음에 Y절편 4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넘어가면 x-y 플러스 4는 0, 원의 중심은 원점, 따라서 거리 d는 루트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해주면 1제곱 1제곱 분의 0,0에서부터의 거리니까 0, 0 대입해서 절대값 4 루트 2분의 4. 그럼 루트 2 루트 2 곱해서 2분의 4 루트 2 해주면 2 루트 2가 나오죠. 그 다음에 반지름은 r제곱이니까 반지름은 루트 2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 d와 r을 더해준 값 2 루트 2 더하기 루트 2 해주면 3 루트 2. 그 다음에 AB의 길이는 여기 길이 계산해보면 루트 마이너스 4 빼기 0의 제곱 해주면 그냥 4의 제곱 쓸게요. 그 다음에 0 빼기 4의 제곱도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4제곱 루트 16, 16, 32, 루트 32니까 사실은 그냥 여기가 4, 여기가 4니까 이 빗변의 길이는 4루트 2인 거 알고 있죠. 1대 1대 루트 2, 네, 4루트 2입니다. 넓이는 따라서 2분의 1에 AB의 길이 4루트 2, 그 다음 높이의 최대값 3루트 2 계산해주면 2랑 루트 2, 루트 2 소거하고 답은 4, 3, 12, 2번입니다. 12번 1,3에서 원의 근 서로 다른 두 접선의 x절편의 합을 구하시오. 원 밖에서 근 접선의 방정식을 생각해줘야 되는데 우리 접점을 a, b라고 두면 a, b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은 원 위의 점이니까 ax 플러스 by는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지금 1,3을 지나야 되니까 x에 1, y에 3 대입하면 a 플러스 3b는 5가 성립하겠네요. 그 다음에 a, b는 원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대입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5가 성립하죠. 이 둘을 연립해서 ab를 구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자, a는 5-3b니까 얘를 여기 대입해서 a 대신에 5-3b 그러면 25 마이너스 2배 해주면 마이너스 30b 그 다음에 9b제곱 더하기 b제곱 해주면 10b제곱. 자, 그러면 10b제곱에 마이너스 30b에 여기 25랑 5랑 계산해주면 20, 10으로 약분해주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10으로 약분하면 이렇게 는 0. 인수분해가 또 되죠. b-1, b-2로. B가 1 또는 b가 2 되겠습니다. B가 1일 경우에는 아까 여기에 대입해주면 a는 2가 나오고 b가 2인 경우는 a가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1,2에서 그은 접선이랑 2,1에서 그은 접선, 아까 여기다 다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접선 하나의 접선은 L1, 또 하나의 접선은 L2라고 합시다. L1은 얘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A가 2, 2x, B가 1, 그럼 Y는 5 이렇게 되겠고, 두 번째는 얘를 대입해주면 A 대신에 마이너스 1, B 대신에 2, 2, Y는 5 이렇게 쓰면 되겠죠. X절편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Y에 0 대입해서 X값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Y에 0 대입해주면 X는 뭐 2 나눠주면 2분의 5 나오고요. 여기서는 X는 마이너스 5가 나오죠. 자, 이 둘을 더해주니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0 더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어서 답은 1번입니다.